오붓하이. 오늘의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5 시작합니다. 그럼 서울 순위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5위는 금천 독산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에서 나왔습니다. 35평이 9억 6천에 거래되면서 28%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13억 4천이었습니다. 여긴 나름 독산동 랜드마크 단지인데요. 고층이 이번에 1억 가까이 떨어지면서 주변 단지에 큰 충격을 줄 듯합니다. 4위는 노원이 차지했네요. 청백 3단지 21평이 3억 5,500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5억 대비 29% 하락했습니다. 여긴 거래가 잘 안 되는 단지인데 이번에 거래된 게 다행이네요. 물론 직전 거래보다 1억 5천 빠졌지만요. 3위는 노원의 상계주공 16단지 25평입니다. 최고가 7억 3,100 대비 31% 하락한 5억 500에 거래되었네요. 2위는 영등포에서 나왔습니다. 영등포 푸르지오 35평이 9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13억 8천이었고 하락률은 35%입니다. 여긴 영등포역 초역세권의 철길 맞은편에는 신세계와 롯데 백화점도 있는데요. 가격은 올 초 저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대망의 1위는 어디일까요? 광진 광장현대파크빌 10차 25평입니다. 전 고점 15억 2,600 대비 41% 하락한 9억에 계약되었습니다. 여긴 연식이 좀 되었지만 광진구 랜드마크 단지인데요. 광남학군의 광나루역 역세권까지 광진구 최고의 인프라를 자랑하는데요. 가격은 지하실을 뚫고 내려가 버렸습니다. 오늘은 하락 시기의 매도호가와 실거래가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보시는 단지는 광교중흥S클래스 35평으로 광교 중에서도 최고의 랜드마크 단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광교 호수뷰의 상권, 학군, 지하철역까지 거의 모든 것을 갖춘 곳이지요. 현재까지 나온 실거래가에 의하면 9월까지 15억 5천까지 찍혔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매물로도 최저가가 15억에 나와 있고요. 여긴 제가 아는 부동산이 있어서 어제 거래가 된 집 정보를 알고 있는데요. 과연 얼마에 거래되었을까요? 참고로 어제 거래된 매물은 그동안 네이버에도 한 달 가까이 올라와 있던 매물이었고 저에게도 소개되었던 물건이기에 절대 직거래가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백사동 고층으로 호수뷰 나오는 나름 최상급 물건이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13억 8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추석 직전 거래보다 1억 7천 빠져서 거래된 겁니다. 10%가 한 방에 빠졌는데요. 그 어느 곳에도 흔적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른 집 매도인은 여전히 15억에 내놓고 있고 실거래가는 여전히 직전 가격이 15억 3천입니다. 이런 폭락 거래는 중개인들이 최대한 늦게 신고할 텐데요.
앞으로 한 달 동안 기존 15억 3천 거래가 최종 거래로 보일 것이고 매수자들은 여기에 속아 14억대 중후반에 계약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폭락 거래가 나오면 가격을 세탁하듯이 고가 허위 자전거래도 나올 수 있는데요. 그야말로 조심 또 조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 꾸준히 시청하셨다면 지난 상반기 반등이 재작년 급락에 따른 기술적인 반등인 걸 다들 아실 텐데요. 그리고 추석 이후 다시 2차 폭락 올 것도 충분히 예상하셨겠지요. 이런 큰 흐름을 모르고 겉으로 드러난 정보만으로 거래하면 계약하는 순간 1억은 우습게 손실이 나고 향후 장기 하락세에 물려서 몇 년간 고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경기도 순위 소개할게요. 5위는 어디일까요? 화성 기산동의 SK뷰파크 2차 33평입니다. 전 고점 8억 8천 대비 40% 하락한 5억 2,500에 계약되었습니다. 여긴 신동탄 생활권의 능동역 개통 호재도 있는데요. 가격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4위는 화성 봉담 신일 해피트리 2차 32평입니다. 최고가 3억 9,700 대비 41% 하락한 2억 3,500에 거래되었네요. 3위는 양주 삼숭에서 나왔습니다. 양주 자이오 단지 24평이 1억 6,400에 거래되면서 41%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2억 8천이었습니다. 2위는 파주에서 나왔습니다. 동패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34평이 고점 9억 7천 대비 47% 하락했습니다. 현재 가격은 5억 1천입니다. 여긴 GTX 운정역 바로 옆에 있는 신축인데요. 가격은 한 번에 2억 2천이 빠졌습니다. 대망의 1위는 양주 덕정에서 나왔습니다. 봉우마을 주공호 단지 25평이 1억 7,900에 거래되면서 반토막 났습니다. 이전 고가는 3억 4,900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